왜 이런 끔찍한 일이 79세의 남진에게 벌어진 걸까? 아내와 아들, 딸은 소식을 전하며 눈물을 흘렸다. 한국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 남진에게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지난주 79세의 나이로 건강하게 활동하던 그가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져 위독한 상태에 빠졌다는 것이다. 이 소식은 가족뿐만 아니라 수많은 팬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겨주며 한국 연예계 전체를 슬픔에 빠뜨렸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77세의 나이에도 신곡을 발표하며 왕성한 활동을 이어갔다. 특히 미국 공연에서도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여전한 인기를 과시했다. 겉으로 보기에 화려한 삶을 살았던 그는 사실 역경과 고난의 연속이었다. 1945년 전남 목포에서 태어난 그는 목포일보 발행인이자 도정사업을 크게 운영했던 김문옥 전 국회의원의 아들이었다. 유복한 집안에서 태어난 만큼 부모의 기대도 남달랐다. 부모님은 학교 담임 선생님과 교무 주임을 가정교사로 두었지만 남진은 공부보다는 음악과 운동 등 예체능에 뛰어났고 배우가 되고 싶다는 꿈을 키웠다. 목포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서울로 상경한 그는 아버지 몰래 한양대학교 연극영화학과에 입학했다. 현재는 연예인이 존경받는 직업이지만 당시만 해도 연예인은 집안 망신이라는 인식이 강했다. 원래부터 트로트 가수를 꿈꾼 것은 아니었다. 그의 꿈은 가수보다는 배우였다. 그러나 대학 1학년 여름방학 때 서울의 한 나이트클럽에서 우연히 무대에 올라 노래를 부른 것이 계기가 되어 운명이 바뀌었다. 그의 노래를 들은 한 밴드 마스터가 관심을 보이며 연락처를 받아갔다. 그러나 다시 한번 기회가 찾아왔다. 한 작곡가의 연락을 받고 계약금을 받은 그는 오아시스 레코드사의 전속 가수로 재도전에 나섰다. 무명 시절을 겪으며 노래 연습에 몰두한 그는 잠꼬대를 할 정도로 연습에 매진했다. 그렇게 활동을 시작한 후 그의 노래가 점차 대중들에게 알려지며 히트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위기가 찾아왔다. 그의 노래가 금지곡 판정을 받게 된 것이다. 신체의 특정 부위를 연상시킨다는 이유로 방송 금지를 당하면서 활동에 큰 타격을 입었다. 당시 대한민국에서는 금지곡으로 지정되면 다시는 방송에 나올 수 없었기 때문에 남진은 큰 충격을 받았고 결국 활동을 중단했다. 설상가상으로 당시 남진의 아버지는 병원에서 투병 중이었다. 건강이 악화되어 바깥 출입도 어려운 상태였기에 아들은 단순히 학교에 다니고 있다고만 생각했다. 아버지는 남진이 가수 활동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병원에서 우연히 TV를 보다 아들이 방송에 나오는 모습을 보고 크게 놀랐다. 그는 즉시 아들을 불러 세상에 수많은 직업이 있는데 왜 하필 풍각쟁이를 하려고 하느냐 며 크게 꾸짖었다. 이어서 목포로 내려와 내 공장에서 일해라 라며 강하게 반대했다. 당시 최고 인기 배우였던 김승호를 언급하며 세상에 김승호 같은 배우가 몇 명이나 있느냐?
김승호는 단 한 명뿐이다. 그런데 내가 김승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라며 엄하게 타일렀다. 하지만 몇 달 후 남진은 또 한 번 큰 아픔을 겪었다. 바로 아버지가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난 것이었다. 아버지는 떠나시면서 어머니에게 아들이 풍각쟁이가 되지 않도록 잘 지켜달라 고 당부했다. 두 번의 실패를 경험하고 아버지에 대한 미안함을 지울 수 없었던 남진은 괴로움에 빠져 매일 소주 두 병을 마시고 쓰러지는 생활을 반복했다. 그런 모습을 지켜보던 어머니는 트로트 노래가 좋더라 라며 다시 가수 생활을 이어가도록 격려했다. 그러나 남진은 병역 문제를 피할 수 없었다. 결국 그는 해병대에 입대해 월남 베트남 파병을 자원했다. 그곳에서 그는 수차례 죽을 고비를 넘겼다. 위험지대에서 복무하며 갑자기 날아온 포탄에 맞을 뻔했고 위문 공연 도중 한 교전에서 적군이 그의 머리에 총을 겨누기도 했다. 또 다른 위문 공연 중 총격을 받았지만 옆에 있던 돌기둥이 총알을 막아 목숨을 건질 수 있었다. 그의 결혼 생활도 우여곡절이 많았다. 1976년 가수 윤복희와 결혼했으나 3년 만인 1979년 이혼했다. 윤복희는 결혼 전 첫사랑이었던 가수 유주용과 결혼했으나 미국에서 생활하며 가정에 충실하려 했던 그녀와 달리 남편은 여전히 그녀가 가수 활동을 계속하기를 원했다고 밝혔다. 남진은 윤복희와 이혼한 후 미국으로 떠났고 그곳에서 현재의 아내 강정현을 만나게 되었다. 강정현은 재미교포로 남진이 미국 공연을 갔을 때 한 선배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다고 한다. 이후 방송 출연이 줄어들면서 점차 조용필의 등장과 함께 가요계 주도권을 내주게 되었다. 그는 꾸준히 대중과 소통하며 오랜 시간 동안 가요계를 지켜온 가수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작곡가 박석희가 팔순의 나이로 별세한 가운데 어느덧 남진도 팔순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었다. 그가 오랫동안 건강하게 활동을 이어가기를 바라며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남진에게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시길 바란다. 남진은 지난 몇 년간 건강에 별다른 이상이 없이 왕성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었다. 그러나 지난주 가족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던 중 갑자기 쓰러졌다. 당시 남진은 식사 중 말을 더듬기 시작했고 얼굴이 일그러지는 등 뇌졸중의 전형적인 증상을 보였다. 가족들은 당황하며 즉시 119에 신고했고 남진은 급히 인근 병원으로 이송되었다. 병원으로 이송된 남진은 즉시 수술실로 들어갔지만 상태는 여전히 위중하다. 의료진은 뇌졸중으로 인한 뇌 손상이 상당히 심각하다고 전했으며 현재까지도 깨어나지 못하고 있다. 가족들은 하루빨리 그가 깨어나길 간절히 바라고 있지만 의료진의 전언에 따르면 그의 상태는 결코 낙관적이지 않다는 것이다.
남진의 아내와 자녀들은 이 소식을 듣고 큰 충격에 빠졌다. 특히 그의 아내는 남편의 병세를 전해들은 순간 눈물을 흘리며 쓰러졌다고 한다. 남진의 아들 역시 아버지가 항상 건강하셨는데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은 상상도 못했다 며 눈물을 흘렸다. 딸은 아버지가 깨어나시길 간절히 바란다 며 간병실 밖에서 기도하고 있다고 전해졌다. 남진은 한국 가요계의 대부로 불리며 수많은 히트곡을 남겼다. 그의 목소리는 한국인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고 그의 음악은 시대를 초월해 사랑받아왔다. 그런 그가 이제는 병마와 싸우며 생사의 기로에 서 있다는 사실은 팬들에게도 큰 충격으로 다가왔다. 팬들은 소셜 미디어를 통해 남진 선생님의 빠른 쾌유를 기원한다. 힘내세요. 우리는 항상 당신을 응원합니다. 등의 메시지를 보내며 그의 건강을 염려하고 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그의 병세가 심각하다는 소식에 많은 이들이 가슴 아파하며 눈물을 흘리고 있다. 남진의 갑작스러운 뇌졸중 소식은 단순히 한 가수의 건강 문제를 넘어 한국 사회 전체에 큰 울림을 주고 있다. 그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한국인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은 문화적 아이콘이기 때문이다. 그의 병세는 마치 우리 모두의 아버지가 아픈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슬픔을 안겨주고 있다. 현재 남진은 가족들의 보살핌 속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 그러나 병세가 심각한 만큼 그의 앞날을 점치는 이들은 하나같이 어두운 표정이다. 가족들 역시 그가 힘내주셨으면 좋겠다 며 간절히 바라고 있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다는 것이 그들의 눈빛에서 읽혀진다. 남진의 뇌졸중 소식은 우리 모두에게 삶의 무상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고 있다. 그의 음악을 통해 수많은 감동을 받았던 팬들은 이제 그의 건강을 위해 기도하며 하루빨리 쾌유하길 바라고 있다. 그러나 이 소식은 우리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있다. 과연 우리는 그의 마지막을 어떻게 기억할 것인가? 남진의 병세가 어떻게 전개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가 한국 가요계와 팬들에게 남긴 발자취는 영원히 기억될 것이라는 점이다. 이제 우리는 그의 건강을 위해 기도하며 그의 마지막이 평화롭길 바랄 수밖에 없다. 이제 남진의 앞날은 어둡기만 하다. 그러나 그의 삶이 우리에게 남긴 빛은 영원히 빛날 것이다. 우리는 그의 쾌유를 기원하며 동시에 그의 삶을 기억할 준비를 해야 할 때다.